없습니다. 두 번의 패배, 두 번의 무승부. 오늘 첫 승리를 가져가려 합니다. 이천이십이 K 쓰리 League 삼 라운드 양주와 천안의 경기, 양주 고덕구장에서 김의겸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김의겸입니다.
네, 자, 이 두 팀 모두 이번 시즌 개막 이후에 아직까지 승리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 대한 중성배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권태양 골키퍼, 이태민, 김석진, 유현승, 임창석, 이종우, 김경훈, 차영환, 신재훈, 윤병우, 한희혁 선수가 나옵니다.
네, 홈팀 양주는 직전 라운드와 비교해 네 명의 변화를 가져갔습니다. 신재훈 선수가 선발 출전하는 게 눈에 띄는, 띕니다.
네, 자, 양주 시민의 라인업과 함께 이어서 원정팀 천안시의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김태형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 박준혁 골키퍼, 심동휘, 한부성, 김해식, 김평래, 윤용호, 이민수, 김현중, 이예찬, 장한영, 최랑 선수가 나오겠습니다.
네, 원정팀 천안은 주중 에프에이컵과 비교했을 때 다섯 명을 바꿨는데요. 반대로 마- 네, 맞아요.
겪었던 지난 두 경기였어요.
특히 수비 지역에서 공격을 전환할 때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네, 자, 휘슬 울리면서 양팀의 전반전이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에 천안시, 오른쪽에 양주시민이 위치합니다.
네, 객관적 전력에서 천안이 좀 더 앞...
그라운드 적응에 대한 부분도 많이 신경을 조금 쓰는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잡아놓고 오른발 강하게 한번 붙여봤습니다.
오!
권태양 골키퍼 볼을 잡아냅니다.
네, 이런 날 굉장히 좋은 시도예요.
네,
그라운드가 미끄럽기 때문에 굉장히 먼 거리라 하더라도 자신이 기회가 열렸다 하면 과감한 시도로 상대를 당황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윤용호 선수가 잡자마자 슈팅, 또 낮고 빠른 슈팅을 선택했기 때문에 권...
네, 정확도가 아쉬웠죠.
확실히 지난 시즌의 양주의 색깔은 오, 한희혁!
오!
자, 펀칭 세컨 볼! 마지막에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어, 굉장히 기술적인 슈팅. 코스가 굉장히 좋았고요.
전방에서 한희혁 선수가 보여주는 적극성은 너무나 좋고요.
네, 맞습니다. 양주의 공격을 이끌어가는 선수죠.
네,
지금도 터치 하나로 슛각을 만들었거든요. 골키퍼가 무리해서 잡으려고 하면 세밀한 공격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한 번에 전방 쪽 한희혁 약간 흔들면서 크로스 어렵게 올려줍니다.
그렇죠, 좋았고요!
헤더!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네, 아, 한희혁 선수가 개인 기량으로 수비 두 명 사이에서 어렵게 크로스를 올렸고요. 이종우 선수가 정확히 머리를 갖다 댔는데 아쉽게 벗어납니다. 네,
자, 한 차례 step over 이후에 크로스.
네 맞습니다. 정확히 또 이종욱 선수에게 배달을 했죠.
네, 자, 전반전 초반에 자, 오른쪽에서 김해식 한 번에 전방 쪽 뒷공간을 바라봅니다.
네, 지켜낼 수 있을지.
빠르게 등지면서 장한영
어, 잘 봤어요.
안쪽 넣어줬고요. 박스 안에서 반대편 굴절. 자, 우선 양주가 볼을 빼냅니다.
어, 네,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 왼발 감아차기!
그리고 왼발 슈팅. 장한영 선수의 왼발 슛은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네, 장한영 선수가 측면으로 빠져서 공격이 시발점의 역할을 해줬고요. 재차 이어지는 과정에서 또 슛 기회를 잡았습니다.
네.
지난 경기에서 아쉽게 골대를 통타했기 때문에 오늘 그 누구보다 골망을 흔들고 싶은 마음이 강할 겁니다. 네, 좋은 각이 나왔는데요.
자, 권태양 골키퍼의 품 안으로 박산에서 많은 선수들이 준비를 합니다.
네, 뒤쪽으로 어, 한 번의 터치로
심동희가 왼발로 뛰어줬었는데 굴절이 있었고요.
다시 한번 왼발 크로스 비었죠!
헤더!
아!
아하! 골포스트에 맞고 나옵니다.
이게 골대를 맞네요.
기습적인 헤더. 앞서 자, 조금 전까지는 천안이 조금은 밀렸던 기세였는데
네, 세트피스에서 반전의 여지를 만듭니다. 지금 굉장히 왼쪽에서 좋은 크로스가 올라갔고요.
네.
노마크 찬스가 나왔는데요. 반대쪽을 보고 정확히 밀어 넣었는데 골대에 맞고 마네요. 이면 박준혁 선수의 발밑이 굉장히 중요해지죠.
자, 중앙 쪽 스피드 올리면서 오른쪽으로 연결됩니다.
네, 모처럼 전환 들어갑니다. 잘 벌렸고요. 공격 숫자 많아요.
김해식의 얼리 크로스 박스 안.
어, 결정적인 clearing입니다.
자, 이태민 선수가 몸을 던지면서 우선
어, 네, 모처럼 측면 전환 좋았고요. 얼리 크로스가 들어갔습니다.
이태민이 끝까지 달려가면서 헤딩으로 처리.
경기의 풀이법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
협력 수비 과정에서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그리고 김석진이 빠르게 진행합니다.
어, 잘 봤습니다.
뒷공간 속도를 올리면서 이종욱, 이종욱 옆그물을 때렸습니다.
일 대일 찬스! 야, 이게 옆그물을 때리나요?
너무나 아쉬웠던 기회. 가장 득점과 또 가까웠던 장면이기도 한데요.
네, 이종욱 선수가 순간적으로 라인을 파고 들었고 굉장히 정확하게 찔러줬거든요. 여기서 니어 포스트를 봤는데 아, 살짝 비껴가고 합니다.
네. 자, 아쉬운 마음에 고요.
그라운드가 미끄럽기 때문에 생각해볼 수 있는 옵션이고요.
김해식 선수도 함께 준비를 합니다. 윤용호. 자, 왼쪽
어, 약속된 플레이가 나오네요.
박스 안에서 오른발 이해찬 정확하게 맞추지 못했습니다.
네, 재차 박스 안으로 투입하는 과정에서 막히고 맙니다. 어, 굉장히 변칙적인 플레이였어요.
자, 이 세트피스는 정말 확실히 준비가 됐었죠.
네, 완성도가
김해식 마르세유 턴 가져가면서 오른쪽 이해찬 수비 클리어에 성공을 했습니다만 양주가 계속해서 전반전 막바지 공격을 이끌어갑니다.
상, 어, 좋은 네, 기술이 있었고요. 네, 흐름볼 가슴으로 밀어주고요.
가슴으로 어렵게 돌면서 오른발 슈팅.
오! 이종욱의 터닝 슛이었는데
힘이 네 힘이 실리기에는 조금 어려.
커트는 굉장히 좋았죠. 네, 이 장면이었는데 가슴으로 밀어주고 사실 슛각이 없었는데 네, 터닝 슛으로 만들어냅니다.
박준혁.
자, 이렇게 휘슬 울리면서 양팀의 전반전이 종료가 됐습니다. 양주 시민과 그리고 천안시의 이천이십이 K3 League 삼 라운드 전반전 양팀 모두 득점 없이 영 대 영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홈팀 양주가
뭔가 약간의 오류가 있었던 것 같군요.
네.
자, 우선 유현승 선수는 경기는 계속 어, 뛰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양팀의 후반전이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에 양주, 오른쪽에 천안이 위치합니다. 아웃되기 직전에 살려냈습니다만 천안의 클리어. 중앙 쪽 김석진 머리에 살짝 스치면서 그리고 윤병우가 달려갑니다.
오!
박스 안에서 윤병우 터치!
좋습니다. 야, 이게 정면으로 향하고 맙니다.
박준혁 골키퍼의 세이브, 그리고 윤병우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아쉬웠던 기회였습니다.
아, 양주의 다이렉트한 역습이 한 차례 빛을 봤거든요. 여기서 머리로 방향을 바꿔주면서 뒷공간을 파져들었고 여기서 완벽한 일 대 찬스였는데 정확도보다는 강도에 좀 더 신경 쓰다 보니까 골키퍼 정면으로 향하고 말았습니다.
네. 예. 자, 돌면서 왼쪽으로 연결. 윤용호 중앙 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살짝 밀어줬고 왼발 슈팅!
어, 조패스!
몸을 날려서 막아냈던 차영환.
네, 슈팅을 예상을 하고 정확히 몸을 누웠습니다.
네.
네, 완벽하게 걷어내는 수비였죠.
자, 차영환의 좋은 태클, 그리고 천안 역시나 순간적으로 슛 기회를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이번에도 장한영 선수였네요.
윤용호, 윤용호 선수에게 저렇게 넓은 공간을 주면 양질의 패스가 들어갈 가...
네. 자, 우선 진행됩니다. 왼쪽에서 코너킥 좀 낮게 갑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잡아놓고 왼발 슛!
왼발 슛!
한 차례 굴절.
어! 수비였다는 판정이 나왔고
왼쪽 연결됐습니다. 조재철 다시 중앙 잡아놓고 윤용호 오른쪽 공간이 많습니다.
어, 측면 잘 벌렸어요.
김혜식 안쪽 접고 들어갑니다. 김혜식 살짝 흔들면서 왼발 슈팅!
왼발 슛!
자, 이번에도 권태환 골키퍼의 선방이 나왔습니다.
네, 그동안 오른발로 주로 크로스를 올렸었는데 이번에 왼발로 접고 들어오면서 정확하게 슛을 연결했습니다.
네. 자, 지금은 김혜식 선수의 굉장히 좋은 슛이었어요.
네, 맞아요. 또 골키퍼 바로 앞에서 바운드가 됐기 때문에 굉장히 막기 어려운 슛이었거든요.
네. 자, 권태환 골키퍼 다시 왼쪽 접어놓고 중앙으로 강하게 붙여주었습니다. 오른쪽까지 박스 안에서 오른발!
오른발 슛!
와, 골키퍼 펀칭. 천안의 공격 기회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천안이 좌에서 우로, 우에서 좌로 굉장히 세밀한 플레이를 통해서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또 슛 각이 나니까 바로 과감하게 때렸죠.
이해찬 선수의 강력한 오른발 슈팅이었고요.
맞습니다. 를 투입했다는 거는 중앙에서 좀 더 공격력을 높이겠다는 소리죠.
자, 천안의 프리킥이 먼저 진행됩니다. 윤용호 오른발로 강하게 헤딩! 왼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야, 이게 다시 한번 비껴나가네요.
네. 아, 이번에도 머리에 굉장히 잘 갖다 댔는데요.
네, 제공권을 확실히 살려서 지금 또 거의 별도의 수비 방해 없이 떴거든요.
네, 한부성의 헤더였는데요.
네, 타이밍을 잘 잡았는데 방향이 살짝 아쉬웠습니다.
네. 워낙 고생을 또 많이 했던 선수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황정현 유무에 따라 양주 경기력이 많이 갈렸기 때문에요.
네, 있어요!
오!
크로스바 세컨 볼 골! 드디어 균형이 무너집니다. 일 대 영 천안의 리드.
오른쪽 측면에서 공간이 열렸고 크로스가 올라왔는데 야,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본인이 처음에 슛을 하지 않았습니까? 골대 맞고 나왔는데 재차 밀어 넣으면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윤찬울 선수가 교체로 투입이 되자마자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아, 김태형 감독이 가장 기뻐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네. 자, 벤치까지 이동을 하면서 많은 기쁨을 나누고 있는 윤찬울. 그리고 앞선 장면에서 여기서 윤찬울 선수의 첫 번째 슈팅 크로스바를 맞고 나왔는데 세컨 볼에 대한 집중력까지 가져가면서 골을 기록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정...
거의 첫 터치로 골을 그런 면에서 축하를 해주고 있는 것 같고요.
여기서 굴절된 볼이 윤찬울 선수에게 너무 정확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네, 측면에서 어렵게 살아왔는데 크로스가
한혜혁의 오른발 약간 낮게 수비가 먼저 헤딩으로 처리를 해주었습니다. 뒤쪽에서 유연승! 와, 정말 벼락 같은 슈팅이 나왔습니다.
와, 굉장히 먹고 먼 거리였는데요.
네.
깎아서 정확한 임팩트를 댔고요. 아, 왼쪽 포스트에 맞고 마네요.
와, 천안의 입장에서도 정말 가슴 철렁했던 순간이었어요.
네, 다소 어려운 공이었는데 정확히 바깥발 아웃 프론트에 맞으면서 야, 발등에 걸렸죠.
네. 유연승 박스 안으로 높게 펀칭, 혼전 상황, 공격 기회는 여전히 갖고 있었는데요. 패스의 정확도가 떨어지면서 천안이 수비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전방에서 이해찬이 이어봤습니다.
어, 정확하게 연결됐고요. 아, 바깥발!
자, 반대편에 황정현 있어요. 황정현!
야!
자, 마지막 권태양 골키퍼가 나오면서 선방에 성공합니다.
아,
미소를 보이고 있는 황정현.
지금 아웃 바깥발 패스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정확하게 연결이 됐고 속도와 세기도 좋았는데 생각이 많았던 걸까요?
네.
골키퍼에게 골키퍼를 피하려다가 네, 아쉽게 찬스를 놓치고 맙니다.
자, 이해찬 선수가 황정현의 위치를 정확하게 봤고요.
네, 아, 바깥발을 줬는데
자, 권태양 골키퍼가 빠르게 각도를 좁히고 아니기 때문에 네.
네. 네, 맞습니다.
자, 우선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빼줬습니다. 임창석 오른발 얼리 크로스, 수비 머리에 맞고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어, 떨어집니까?
자, 끝까지 한번 경합을 가져갔던 이종욱,
네.
좁은 공간에 빠져나오지 못했고요. 왼쪽 연결, 라인 근처에서 로빙 패스, 헤딩 살짝 돌려놓습니다.
오.
감정이 많이 올라왔죠.
박준혁 선수에게 다소 위험한 플레이가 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송영민 선수도 교체 투입이 조금 전에 됐었는데요.
네. 네, 경합하는 상황이긴 했는데.
네. 자, 헤딩으로 살짝 돌려놓고 뒷공간 빠져 나왔습니다.
어, 공 따냈습니다.
우선 이종욱. 자, 마지막 윤도하 선수에게 연결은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천안의 기회인데요. 공간이 상당히 많고요. 한 번에 왼쪽까지 황정현 잡아!
네, 좋아요. 왼발!
자, 그대로 한번 때려봤습니다.
아, 권태현 선수가 선방을 해.
교체 아웃이 됩니다. 지금도 황정현 선수가 한번 마음 먹고 슛을 때려봤고요. 중앙 쪽 달려가면서
네, 침착하게 풀어 나왔고요.
김경훈, 마지막 공격이 될 수도 있는 기회인데요.
네, 측면으로.
부심의 깃발이 올라갔군요. 자, 이렇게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양주시민과 천안시의 이천이십이 K 쓰리 League 삼 라운드 경기 최종 스코어 일 대 영, 윤찬울 선수의 결승골과 함께 천안이 이번 시즌 첫 승점 석점을 가져갑니다.
네, 김태형 감독의 용병술이 적중을 했고요. 사실 원정을 와서 굉장히 어려운 경기를 펼치고 있었는데 후반에 교체 투입된 윤찬울 선수가 들어오자마자 높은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결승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천안에게도 그리고 양주에게도 정말 쉽지 않았던 그런 경기였죠, 오늘.
네, 맞습니다. 오늘 그라운드 여건도 그렇고 양팀 모두 어려운 경기를 펼쳤는데 결국 천안이 웃으면서 양주는 첫 승을 다음으로 기약하게 됐습니다.
네, 자, 양주 시민의 팬의 댓글을 봤을 때 조금은 이 경기력적인 부분에서 아쉬움을 또 토로를 했는데 사실 양주의 경기력만 보더라도 못한 경기 절대 아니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